자라 언박싱 시작! 나는 뭘 샀을까요? 샷! 나나나나 후후! 핑크색으로 바뀌었고. 나나나나 나나나 이거는 오, 이쁘다 이거. 플리츠 팬츠인데 오, 이거 이쁘다. 그 다음에 요거는 같이 세트로 돼 있던 초록 색깔 오! 프릴리트 오! 그 다음에 이거는 호피 뽐뽐 원피스예요. 아, 나 이번 쇼핑 정말 잘 산 것 같은데? 얼른 착샷을 가져오겠다. 첫 번째, 호피 드레스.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? 와우, 이 세상 간지가 아니다. 여기 러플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뒷모습도 이렇게 스모크 밴드로 돼서 너무 예쁘고 여기 단추 디테일도 너무 예쁘다. <gasps> 이거 정말 정말 잘 샀다. 두 번째 룩은 코디대로 산 이거 플리츠 팬츠랑 이 러플 니트인데 이 니트 생각보다 너무 고퀄이고 바지도 진짜 너무 시원하고 대박인 것 같다. 여름에 나의 교복으로 장착하겠다. 후후! 이번 쇼핑 개성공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요 근래에 아니지 엄청 예전에 산 알리에서 온 원피스랑 그 다음에 찾고 찾고 또 찾던 검정색 운동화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! 우선 이거 운동화 먼저 뜯어볼게요. 아디다스 스탠 스미스 제품일 건데요. 여기 있다. 스탠 스미스 220 사이즈.
아. 따라라란 짠. 따라라라라. 오. 227고 또 매우 커 보이는데 엄청 귀엽네요. 오! 이거 되게 귀여워요. 제가 검정색 슬랙스나 아니면 회사 다닐 때 그냥 막 신을 신발로 샀는데 뒤에 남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돼 있고, 근데 너무 크지 않나? 더 신어보겠습니다. 핫! 어우, 전혀 크지 않아. 어우, 전혀 헉! 딱 맞다 이거. 오, 이거 너무 딱 맞는데? 오! 귀여워! 아, 내가 바보 같은 게 착샷은 이따가 하면 되는데. 아무튼 이거 마음에 듭니다. 여기 금색으로 포인트 돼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여름에 신기에는 좀 너무 무거운 느낌이랄까? 아무튼 그러네요. 아무튼 다음으로는 요거 알리익스프레스. 여기서 제가 총 아마 4종의 원피스를 구매했는데, 오우 예, 오우 예. 이건 뭐지? 요렇게 3개는 친구들이랑 입으려고 커플로 입으려고 산 거고요. 사이즈는 다 잘 왔어요. 하나 거는 M이고, 유진이 거 S, 내 거 S. 그리고 저는 요거 귀여운 요 꽃무늬 원피스를 한 개 더 샀는데 이건 착샷을 가지고 와보겠다. 이거 첫 번째 원피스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넥라인에다가 이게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어도 되고, 그리고 마감이 이거 좀 괜찮고 재질도 되게 판판한 재질입니다. 대신에 국내에서 입기는 너무너무 짧은 스타일이 아닌가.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. 잘 샀어요, 이거. 최고! 두 번째 원피스는 이게 길이감도 일단 괜찮고 대신 여기 top이 조금 헐긴 하긴 한데 뭐 국내용은 또 아니니까. 여기 옆에 지퍼 클로징이 있어서 이걸로 입으면 되는데 커가지고 굳이 이렇게 안 입어도 되겠다. 이거는 앞에 거보다 재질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시원한 재질이라서 예쁘다요. 빨리 다낭 주세요.